전기회사에 투자했다고 믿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전기가 아니라 규칙에 투자하고 계신 것처럼 느껴지실 때가 있습니다. 더 불편한 지점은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부터 같은 차트가 전혀 다른 뜻으로 읽힌다는 점입니다. 마감 이후 티엘엔의 종가는 대략 삼백오십 달러였습니다. 전일 대비 대략 일 퍼센트 하락한 조용한 숫자였고 프리마켓도 거의 같은 수준이었습니다. 이런 고요함이 오히려 불안합니다. 시장이 아직 결론을 내리지 못한 채 핵심 불확실성을 가격 속에 숨겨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아, 이 종목은 지난 오십이 주 동안 대략 백육십 달러에서 대략 사백오십 달러까지 크게 움직였습니다. 기대가 과열되면 위로 치솟고 두려움이 번지면 아래로 무너졌습니다. 지금 가격은 그 사이 중간보다 조금 위에 서 있습니다. 스토리는 살아있지만 확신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자리입니다. 티엘엔은 미국 기업이고 나스닥에 상장된 독립 전력 생산자입니다. 독립 전력 생산자는 공기업처럼 정해진 요금으로 전기를 공급하는 파는 회사가 아니라 발전소를 운영하며 도매 전력 시장에서 전기를 팔아 돈을 버는 민간 기업입니다. 도매 전력 시장은 전기가 필요한 순간마다 수요와 공급이 맞물리며 가격이 정해지는 시장입니다. 전기는 저장이 매우 어렵습니다. 만들어지는 순간 소비되어야 하니 수요와 공급이 조금만 어긋나도 가격이 출렁입니다. 그래서 전력회사의 수익은 발전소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보통 세 갈래입니다. 첫째는 전기 자체를 파는 매출입니다. 둘째는 용량 수익입니다. 필요할 때 전기를 공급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능력에 대해 받는 돈입니다. 아, 셋째는 보조 서비스 수익입니다. 전력망의 안정성을 지키기 위한 예비력이나 주파수 조정 같은 역할을 제공하고 받는 돈입니다. 티엘엔은 이런 구조에서 현금 흐름을 만듭니다. 이 회사가 인공지능 이야기의 한복판에 서게 된 이유는 데이터 센터입니다. 인공지능 연산을 하는 데이터 센터는 전기를 엄청나게 먹고 그 수요는 오래 이어집니다. 데이터 센터 운영자는 전기를 싸고 안정적으로 오래 공급받고 싶어 하고, 아, 발전사는 큰 고객과 장기 계약을 맺어 현금 흐름을 안정화하고 싶어 합니다. 여기까지는 상식입니다. 하지만 전력산업의 진짜 전장은 그 전기를 어떤 방식으로 공급하느냐에서 시작합니다. 전력망을 거치면 혼잡이 생기고 비용이 발생합니다. 전력망은 공공 인프라이기 때문에 비용 배분이 공정성 문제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전력산업은 민간 계약만으로 끝나지 않고 규칙과 규제기관의 판단이 큰 힘을 갖습니다. 이 규칙이 티엘엔 미스터리의 중심입니다. 사건의 시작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일 일입니다. 연방에너지